국내에 있는 브라운은 밝은 브라운, 어두운 브라운, 그런 브라운, 브라운, 브라운만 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저는 여기서만 배우는 게 아니고 딴 데서도 또 배우고 또 온 거예요.
음.
모자라서 많이. 근데 여기서는 눈썹에 쓰는 컬러만 열 몇 가지가 돼. 거의 20개 가까이 돼요.
개개인의 맞춤형의 퍼스널 컬러를 맞춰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. 우리가 옷 입어도 왜 컬러가 잘 소화되는 사람이 있고 뭔가 좀 뜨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퍼스널 컬러를 맞춰주면 사람이 되게 세련돼 보여요.
아예 그런 색 자체가 없어요.
음, 네, 네.
국내에는. 이걸 바꿀 수 있는 색을 아예 갖고 있질 않아요. 그러니까 교수님하고 교수님 제자들만 이걸 쓰고 있어요. 비싸서 쓰지도 않고. 네.
네, 비싸요. 너무 비싸. 근데 우리는 오랫동안 하니까 내가 쌓아온 명성도 있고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좋은 거예요. 나중에 하고 나면 주위에서 자연스럽게 비교가 돼요, 사람들이. 비포 애프터를 많이 찍거든요. 왜 그러냐면 어떤 분이 하시고 난 뒤에 이거 하고 나서 좀 생겼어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. 왜냐하면 뭐가 바뀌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꾸 의식하면서 거울을 들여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에 점이 있었는데 신경 안 썼던 것이 이제 막 눈에 들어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막 사진을 구체적으로 하기 전에 사진을 많이 찍어 놓는 거예요.
Wow.
더 고와지셨어. 더 고급진 거.
그래.
네, 훨씬 예쁘세요.
근데 매너 그릴 때 훨씬 예쁘시지.
네네. 맞아요.
110% 10% 딩딩한 거 없어졌고 이렇게 됐던 눈썹이 없어졌잖아 지금.
원래 레이저로 작업 다 해야 되는 거예요.
어머니 같은 경우는 100만 원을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.